시월 칠일 시작하겠습니다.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기도드리고 QT 시작해요. 하나님, QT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귀한 말씀에 자녀들이 귀 기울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어, 우리 함께 오늘의 QT 제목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기가 죽었느냐?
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럼, 그럼 담비가 한번 어, 그림을 맞춰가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볼 건데요. 요 그림은 이, 어, 이거는 끝났습니다.
아기. 않았습니다. 땅.
이건 땅. 어, 이 그림에 맞춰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봐요. 음.
다, 다윗은 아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곳에 머물었습니다. 다윗은 밤새도록 땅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다윗의 집안에서 나, 나이 든 어른들이 다윗의 건강을 걱정하며 왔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땅에서 일어나도록 애썼지만 다윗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들과 함께 밥을 먹지도 않았습니다. 칠 일째 되던 날 아기가 죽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종들은 아기가 죽었다는 사실을 다윗에게 말하기가 두려웠습니다. 다윗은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아기가 살아있을 때도 왕은 우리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셨다.
들으려.
그런데 아기가 죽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 왕이 무슨 일을 하실지 모른다.
어, 네, 잘 읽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 이 말씀 중에서 위해라는 말이 들어간 곳에 어, 동그라미 표하고 다윗이 아이가 아팠을 때 한 일에 대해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위에는 어, 거기 있고 다윗이 음, 아기가 아팠을 때 한 일이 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은 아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어, 네, 이랬군요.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는 건데, 우리 아까 여기 처음 읽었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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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은
다윗은 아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 네, 맞아요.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은 다윗은 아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어, 보니까 밧세바가 다윗의 아이를 낳았는데 태어나자마자 아이가 어땠죠? 많이 어, 아팠어요.
아팠어요.
그래서 다윗은 아무것도 먹지도 않으면서 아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렇지만 아기는 결국 어떻게 됐죠?
죽어.
어, 죽고 말았어요. 신하들은 아기가 그래서 지금 죽었다는 소식을 어, 차마 다윗에게 전하기가 너무 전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겁이 났거든요. 그런데 뜻밖에도 다윗은 자기가 죄를 지어서 벌을 받은 줄 알고 아기의 죽음을 묵묵히 그냥 받아들였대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크게 혼내시더라도 우리가 잘못을 뉘우치고 바르게 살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담비도 이러, 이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담비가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QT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하나님, 제가 알면서도 잘못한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잘못을 용서받고 싶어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